안녕하세요. 저는 포엑스알에서 디자인 역할을 하고 있는 남가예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어딜까요? 바로 인천입니다. 인천에 왜 왔을까요? 사실 저희가 오프라인 매장 여섯 군데 있는 거 혹시 아셨나요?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제가 소개시켜드릴 곳은 인천에 있는 구월점입니다. 지금 가보실까요? 네, 여기는 예술회관역인데요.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쭉 직진해서 걸으면 저희 매장이 나온대요. 여기 로데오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예쁜 카페, 그리고 핫한 식당, 백화점, 뭐 영화관 이런 곳들이 한 곳에 밀집되어 있는 인천의 hot place라고 하는데요. 쭉 걸어가면서 저희 매장 가보실까요? 네, 드디어 인천 구월점에 도착했습니다. 간판 보이시죠? 저희 회사 이름 맞게 정말 큽니다. <laughs> 한번 가볼까요? 근데 진짜 앞에서 <laughs> 저희 그 최근에 콜라보했던 뽀로로가 한눈에 딱 보이네요. 아, 아 매장 오픈 열한, 열한 시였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매장 <laughs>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와, 어, 생각보다 진짜 크다. 여기 베스트 상품 딱 걸려있네요. 뭘, 뭘 봐야 되지? 막 뭘 해야 되지? 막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이쪽으로 오세요. 약간 말하듯이 베스트 상품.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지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 핏이 약간 다리가 좀 너무 이렇게 두꺼우신 분들한테 약간 슬림해 보일 수 있는, 하지만 허벅지의 슬림은 좀 편안한, 아니면은 약간 이런 화려한 패턴으로 분산시켜서 어, 어, 뭔가 뿌듯하다. 제가 맡고 있는 브랜드들이랑 이런 게 이렇게 걸려있으니까 뭔가 뿌듯한데요? BLACK J STUDIO.
내가 귀엽다고 생각했던 옷. 어? 러기드하우스도 있어요. <laughs> 러기드하우스. 저희 회사 대표 브랜드. 기본에 충실하지만 느낌도 있고 트렌드도 따라간 약간 아메리칸 감성을 약간 넣은 그런 브랜드거든요. 이런 데님. 깔끔하고 시원해 보이는. 근데 확실히 여름에는 기본적인 이런 스트라이프 재질 셔츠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 때나 그냥 심플한 바지에 위에 걸치기만 해도 포인트도 주고 간편하고. 또 이제 세로 줄무늬가 약간 날씬해 보이는 착시 효과도 있으니까. 그 저희 회사는 또 이제 바지를 되게 신경 써서 만들거든요. 밴딩을 전체적으로 잡던가 아니면 이제 반 밴딩을 한다든지 일단 이렇게 히든 밴딩을 해서 좀 투박해 보이는 것도 이제 잡아주는 그런 바지도 나오거든요. 역시 여름은 네온이죠. 올해 여름 트렌드 컬러 네온인 거 아시나요? 딱 봐도 보이시죠? 반가운 브랜드 여기 딱 있네요. 저희 신대리님이 맡고 계신 요즘 핫한 버닝 카포네. 요즘 되게 잘 나오고 있죠, 이 브랜드. 아까처럼 저렇게 너무 귀여운 프린트가 부담스럽다 그러면 그 네온 컬러를 이렇게 레터링 프린트에 포인트를 준 것도 괜찮더라고요. 아니면 이제 로고가 뒤에 이렇게 크게 들어간 것도. 이거 약간 향수 브랜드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요? 대리님, 제가 이렇게 열일합니다. 아셔야 될 텐데. <laughs> 아무래도 제가 오프라인 매장은 처음이니까 추천받을 점 그런 거는 저희 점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포엑스알 인천점 매니저 정상헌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인천 구월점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무언가 있을까요?
네. 네, 있죠. 저희 사이트에도 없고요.
네.
저희 인천점이랑 서울 성수점에만 가지고 있는 브랜드가 있어요.
아, 네.
에디포스라는 주얼리 브랜드인데요.
아, 아까 드론에 있던 거요?
그게 응, 맨 앞쪽에 전시되어 있고요.
아, 네.
이제 홈페이지에서도 보실 수 없고 성수 매장이랑 저희 매장에서만 보실 수 있어요.
음, 아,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액세서리를 많이 하셔서 뭐 반지도 있고 팔찌도 있고 목걸이도 있고요.
음, 아, 아셨죠?
음.
사고 싶으면 여기로만 오셔야 돼요.
네.
여기만 있어요. 네, 지금까지 포엑스알 인천 구월점에서 남가였습니다. 치면 되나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포엑스알티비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순 없지. 당 보충하러 갈 거야. 나에게 법카가 있지.
Cool. You know the jungle has its rules, and I just gotta keep it cool. And I'll be treated like a tool. So don't be
이거 뭐지? 네, 지금 이제 저희 회사 일은 다 끝났고 당 보충 좀 하고 싶어서 구월동 쪽에 카페 거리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왔거든요. 여기가 분위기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왔는데 테이니 테이블이란 곳인데 치즈케이크 위에 생크림 그리고 이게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음, 당 보충 지대로. 음, 너무 좋아.
cool. You know the jungle has its rules, and I just gotta keep it cool. And I'll be treated like a tool. So don't be acting like acting like a fool, fool, fool. Look at you sobbing like I'm new. Tryna get everybody's cool. Go ahead and jump into the pool.